여기 왜 이런 게 있어? 아니, 사람 똥이잖아. 최근 일본에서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벌이는 부적절 행동 때문에 상당한 피해를 입고 있다고 합니다. 호텔을 운영하는 젊은 여사장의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토에서 작은 호텔을 운영하게 된 다케시라고 합니다. 아직 이십 대이지만 정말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호텔을 살 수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저는 일본의 전통적인 관광지인 교토에서 살며 관광업에 대한 꿈을 키워왔습니다. 부모님은 작은 가게를 운영하셨고 저는 어릴 적부터 그 일을 도왔습니다. 그 당시부터 제 꿈은 단순히 가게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 관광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 후 저는 관광학을 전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직장 생활을 시작했을 때 저는 한때 호텔 업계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호텔 운영에 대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다양한 손님들과의 소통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느끼는 불안감과 제 안에서 꿈꾸던 미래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을 먹고 회사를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모든 것을 정리한 후 저는 제 호텔을 차리기 위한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호텔을 사기 위해 필요한 자금은 어마어마했지만 저는 대학교 시절부터 아르바이트와 작은 사업을 통해 돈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돈이 모이지 않아 불안했지만 이건 내가 해야 할 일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모은 돈과 대출을 합쳐 드디어 스물다섯 살이 되던 해에 이 작은 호텔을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호텔을 샀을 때는 정말 기뻤습니다. 물론 그 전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죠. 특히 호텔을 구입할 때마다 일어나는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거의 매일 밤늦게까지 고민을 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도 있었고 계약서에 사인할 때마다 손끝이 떨릴 정도로 긴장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꿈을 이루기 위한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교토의 전통을 살린 인테리어와 고유의 매력을 강조하는 서비스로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쁨도 잠시였고 몇 달 전 중국인 관광객들의 행동 때문에 호텔 문을 닫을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평소처럼 호텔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중년의 중국인 관광객 한 팀이 예약을 하고 도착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저녁 시간이 되자 그들은 술을 마시고는 호텔의 로비에서 시끄럽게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 고객들에게 좀 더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죠. 그런데 그들이 저에게 돌아오는 반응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무례하고 공격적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사건이 끝난 뒤에도 계속 이어졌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중국인 관광객이 저희 호텔 객실에서 무언가를 흘린 채로 체크아웃을 했는데 확인해보니 그들이 남긴 것은 다름 아닌 대변이었습니다. 처음엔 너무 당황스럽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며 급하게 직원들과 함께 청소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복도의 씨씨티비를 통해 확인해보니 그 관광객들은 이후에도 복도에서까지 비상식적인 행동을 여러 번 했고 저는 그들의 행동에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새벽에 여러 명이 갑자기 복도를 뛰어다니질 않나 큰 소리로 웃고 떠들며 마치 놀이공원처럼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복도에서 소변을 보았고 다른 사람들은 그 사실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 웃으며 지나쳤습니다. 한 명은 술에 취해 복도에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고 다른 사람은 호텔 벽을 발로 차며 소리쳤습니다. 심지어 어떤 중국인은 복도 끝에서 담배를 피우기도 했고 그 연기는 객실로 번져 불쾌감을 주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새벽에 일어났고 저는 이 모든 상황을 씨씨티비로 확인하면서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밤중에 이런 행동들이 아무렇지 않게 벌어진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당시 저는 당황하고 분노했지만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문제라 경찰에 신고를 했고 씨씨티비를 통해 그 중국인들의 행방을 추적했습니다. 경찰과 협력하여 그들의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결국 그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그들을 추적하여 호텔로 데려왔고 저는 그들의 행동에 대해 분명히 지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경찰과 저를 마주하자 예상치 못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들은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듯 오히려 우리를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중국인은 경찰에게 너희가 무슨 법을 말하는 거냐? 그냥 호텔에서 이 정도는 다 흔히 일어나는 일 아니냐? 고 비웃으며 말했고 또 다른 중국인은 어차피 일본은 우리 같은 손님이 있어야 유지되는 거 아니냐? 우리는 돈을 내고 있지 않느냐? 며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들은 경찰에게도 너희가 이렇게 쫓아오는 걸 보면 일본도 얼마나 질이 떨어지는 나라인지 알겠다라고 말하며 웃었습니다. 저와 경찰은 당황하고 멍한 채로 그들의 말을 듣고 있었고 그들의 태도는 정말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무례했습니다. 경찰은 끝내 그들을 체포할 수 있었지만 그들의 말과 행동은 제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일본에서 이런 상황을 겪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은 저에게 큰 교훈을 주었고 그 후로는 호텔 운영을 더욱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사건을 마무리하면서 덧붙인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는 한숨을 쉬며 최근 몇 달 사이에 이런 중국인들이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와서 무례하고 불쾌한 행동을 하고 있죠. 경찰로서도 사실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을 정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특히 관광지나 호텔, 음식점에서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순찰을 돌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 해도 그들의 태도나 행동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죠. 일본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매우 정돈되고 규율이 강한 나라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일본에서도 관광객들이 이렇게 문제를 일으킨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경찰의 말을 듣고 보니 이런 일들이 단지 제 호텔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이 너무도 명백해졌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중국인 이름으로 된 손님의 예약을 받을 때마다 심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매번 그들이 올 때마다 무엇을 할지 모르는 불안감이 저를 엄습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중국인 남성들이 호텔에 체크인했습니다. 그들은 젊고 활기찬 모습으로 보였지만 그들의 행동은 매우 불쾌했습니다. 저녁 시간이 다가오자 갑자기 객실 쪽에서 큰 소리가 들렸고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반복되었죠. 설마 이상한 일이 벌어지겠어 싶었고 약간 찜찜한 상태로 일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그들은 아무런 이유 없이 제 방으로 들어와서는 술 한잔 하자 며 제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들의 태도에 당황했지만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손님들에게 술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거절했지만 그들은 전혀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왜? 일본에 왔으면 좀 즐겨야지. 이렇게 살면 뭐가 재미있겠냐? 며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우리랑 술 한잔하자. 일본인들이 이렇게 일만 하냐? 그들은 여전히 저를 강제로 끌어들일 듯한 태도로 술을 권유했으며 그 모습은 그야말로 불쾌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그들이 일본 문화나 예의를 존중할 마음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단호하게 저는 그런 걸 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사무실을 떠났습니다. 다른 손님들에게 사과를 하면서 괜히 제가 죄송하다는 사과를 하고 있었죠. 다른 손님들은 괜찮다고 하면서 중국인을 받지 않는 호텔을 가고 싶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날 밤 손님들이 불편한 기색을 보이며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사과하는 동안 일본에서 겪었던 불쾌했던 경험들을 하나둘씩 풀어놓았어요. 한 손님이 말을 꺼냈습니다.
사장님, 저희가 이렇게 불편해하는 건 너무 당연해요. 저도 일본에 와서 정말 불쾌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한 번은 중국인 관광객이 뺑소니 사고를 쳐서 길을 떠났어요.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더니 그들은 완전히 무시하고 떠나더군요. 결국 우리는 경찰에게 사실을 말하고 증거를 찾았지만 그들이 누구였는지 찾기 힘들었어요. 다른 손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이어갔습니다. 그럴 때 정말 짜증났어요. 또 한 번은 제가 도쿄에서 쇼핑을 하고 돌아왔더니 집 앞에 쓰레기가 다 버려져 있었어요. 쓰레기통에 버려야 할 것들을 그냥 내팽개쳐 놓고 가는 중국인 관광객들. 그들은 아무런 잘못도 느끼지 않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떠날 때마다 도대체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마음속에 불편한 감정이 쌓이게 되죠. 또 다른 손님이 덧붙였습니다. 한 번은 대형 쇼핑몰에서 중국인들이 큰 소리로 떠들며 돌아다니더니 아무런 예의 없이 다른 사람들의 쇼핑 카트를 마구 밀치며 지나갔어요. 결국 사고가 날 뻔했죠. 그들도 사고가 나면 그냥 뒷짐지고 가버리더군요. 그들은 계속해서 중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에서 벌인 비매너 행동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일본에 온 후 중국인 관광객들을 마주칠 때마다 항상 걱정이 돼요. 그들이 물건을 훔치거나 다른 손님들에게 큰 피해를 끼치지 않을까 두렵고 뒷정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불쾌한 일이 많았어요. 마지막 손님은 씁쓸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상황을 더 이상 겪고 싶지 않아요. 일본에서 이렇게 대접받지 못하고 돌아가면 우리 같은 손님들도 점점 줄어들겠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 호텔에 오는 손님들 중 일부는 이러한 사건을 겪은 경험이 있어 더 이상 중국인 관광객들을 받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된 거였죠. 이제는 정말 중국인 관광객을 받지 않기로 해야겠다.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나니 저는 중국인 손님들을 더 이상 받을 수 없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무례한 행동에 점점 더 힘들어지기만 했기 때문입니다. 돈 몇 푼 더 벌자고 호텔 전체를 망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런 결정을 내린 후 호텔에 한국인 손님이 예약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날 조금 긴장된 마음으로 그들을 맞이했어요. 한국인 손님은 처음이라 무언가 긴장되었죠. 중국인처럼 행동을 하진 않겠지 싶었지만요. 그런데 한국인 손님은 예상보다 더 친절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의 예약을 받고 객실을 준비하면서도 오히려 제가 더 긴장된 것 같았죠. 몇 일이 지나고 그들이 체크아웃을 하기로 한 날 아침, 저는 그들의 방을 정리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객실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침대 옆에 놓인 작은 테이블 위에는 사용한 물건들이 하나하나 가지런히 정리돼 있었고 바닥은 먼지 한 톨 없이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었습니다. 욕실에 가니 사용했던 타올들이 깔끔하게 접혀져 있었고 샴푸와 바디워시도 정돈되어 있었어요. 그러던 중 그들이 남긴 작은 카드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편지를 읽어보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 내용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사장님, 저희는 매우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호텔에서의 시간은 정말 기분 좋았고 매일매일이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팁을 남깁니다. 사장님의 친절함과 세심함 덕분에 일본에서의 여행이 더욱 즐거웠습니다. 그 편지와 함께 그들이 남긴 팁도 따뜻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였고 그들의 배려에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세심함은 그동안 겪었던 어떤 관광객들에게서도 본 적이 없었어요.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과의 차이를 뚜렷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 손님은 단순히 객실을 이용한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을 존중하고 마치 자주 다니는 집처럼 소중하게 다뤄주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후로도 그들은 다시 한번 방문했는데 그때부터는 저는 정말 자신 있게 그들을 맞이할 수 있었어요. 그들의 작은 행동들이 제게는 큰 의미가 되었고 호텔 운영에 있어서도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주었어요. 한국인 손님들은 이렇게 예의 바르고 작은 배려로 큰 감동을 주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저는 그들만을 모시고 싶다는 결심을 더욱 확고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호텔에 들어오는 손님들 중에서 한국인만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매너와 세심함이 제 호텔의 분위기를 바꾸어 놓았고 그 덕분에 더욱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호텔 경영의 목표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인 손님을 유치하기 위해서 한국인들을 위한 호텔을 만드는 것이었죠. 한국인 손님들을 더 잘 맞이하고 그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저는 한국을 직접 체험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문화체험과 한국 호텔 시스템을 배우기 위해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향했죠. 당시 저는 일본이 한국보다 나은 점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일본의 전통적인 예절과 정서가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어 한국은 일본에 비해 조금 덜 발달된 문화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한국에 도착한 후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공항에서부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공항은 일본의 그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사람들이 사용하는 기술도 매우 발달해 있었어요. 자동화된 수속 시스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공항 내 철도 시스템, 그리고 깨끗하고 효율적인 공공시설에 감탄을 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공공교통 시스템은 너무나도 잘 갖춰져 있어서 이동이 정말 편리하고 효율적이었어요. 일본의 공항과 비슷하다고 생각했지만 한국은 그 이상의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후 서울의 한 호텔에 숙박하면서 그곳의 호텔 운영 시스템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저는 일본의 호텔이 깔끔하고 친절하다고 생각했지만 한국의 호텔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객실 내부는 매우 현대적이었고 모든 서비스가 세심하게 디자인되어 있었습니다. 미니바, 자동화된 온도 조절, 스마트폰으로 객실 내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었고 모든 것들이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이 얼마나 선진화된 문명에서 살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일상 속에서 편리함과 효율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호텔 직원들의 태도 또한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일본의 호텔 직원들도 매우 친절하지만 한국에서는 그 이상을 경험했습니다. 직원들은 고객의 미세한 요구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사소한 요청도 미리 예측하여 처리해 주었어요. 저는 일본에서 서비스업을 오래 해본 사람이라 그런 면에서는 조금 자만하고 있었지만 한국의 서비스 수준은 제 상상을 뛰어넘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한국 사람들의 매너였습니다. 한국인들은 공공장소에서의 예절이 철저하게 지켜지고 대체로 타인에게 불편을 주지 않으려는 배려가 느껴졌어요. 일본과 비슷한 점이 있지만 한국인들은 그 이상의 친절함을 보여주었고 그들의 자연스러운 배려와 예절은 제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필요를 미리 예상하고 항상 그에 맞춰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한국의 경제적 발전 속도와 물질적인 풍요로움도 큰 충격이었어요. 일본에서 경험했던 것보다 한국은 훨씬 더 부유하고 사회 전반에서의 선진화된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문화적으로만 발달한 것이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다고 느꼈습니다. 일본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기술력이나 편리함이 한국에서는 이미 보편화된 상태였고 그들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고 개선하는 데 있어 정말 빠른 속도를 자랑했습니다. 한국에서 몇 주간의 체험을 마친 후 저는 이제 일본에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서비스를 한국인 손님들에게 제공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일본이 생각보다 많이 뒤처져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한국의 발전된 기술과 문화를 제 호텔에 적용해 볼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이 그토록 선진화된 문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면서 저도 그들을 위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다는 의지가 생겼습니다. 한국인들은 소비력도 중국에 비해 훨씬 좋고 중국인들처럼 불쾌한 행동도 하지 않는 최고의 손님들이니까요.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인 손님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여러 가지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국어를 배우기로 결심했어요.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다면 고객들과의 소통이 훨씬 원활해지고 그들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어 수업을 듣기 시작하면서 저는 한국의 문화와 예절을 더 잘 알게 되었고 그것이 제 호텔 운영에 큰 도움이 되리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측면도 배우려고 노력했죠. 또한 호텔 안에 한국어 안내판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인 손님들이 호텔을 찾았을 때 안내판을 통해 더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싶었어요. 예를 들어 화장실 위치나 식사 시간, 기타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한국어로 정확히 표기하여 한국인 손님들이 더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순히 언어적인 부분을 넘어 손님들이 문화적 차이를 느끼지 않도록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스타일로 안내판을 디자인했습니다. 또한 호텔에서 제공할 수 있는 다과도 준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차와 다과가 중요한 문화적인 요소지만 한국의 전통적인 차와 다과를 제공하면 한국인 손님들이 더 특별하게 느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식 떡, 한과, 전통차 등을 준비하여 손님들에게 환대의 의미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작은 세심한 부분이라도 한국인 손님들에게는 큰 감동을 줄 수 있을 거라 믿었죠. 이러한 준비들을 통해 저는 제 호텔이 일본에서 한국인 손님들에게 더 매력적인 장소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의 전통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면 일본에서도 한국인 손님들이 좀 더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죠. 이제 제 호텔은 단순한 숙소를 넘어 한국인 손님들에게 한국적인 따뜻함과 환영을 전달하는 특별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결국 저희 호텔은 온라인에서 중국인들에게 욕을 먹는 호텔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로 인해 이상하게도 상황은 반전되었습니다. 오히려 중국인들을 피하려는 관광객들이 저희 호텔을 찾아오기 시작한 거죠. 중국인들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저희 호텔을 선택하겠다는 손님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이 상황을 통해 저희 호텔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입소문을 타게 되었습니다. 중국인 고객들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피하려는 사람들, 특히 일본 내에서 중국인들과 불쾌한 경험을 했던 관광객들이 저희 호텔을 선호하기 시작했죠. 그들은 저희 호텔을 찾을 때마다 중국인들이 없다는 사실만으로 안도감을 느꼈고 그 덕분에 저희는 온라인에서 다른 나라 관광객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 덕분에 중국인 관광객들을 제외한 관광객들만 저희 호텔을 찾게 되었고 그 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호텔 운영은 점차 안정되었습니다.
결국 저희 호텔은 의도치 않게 중국인 없는 호텔이라는 특별한 이미지를 얻게 되었고, 이는 저희가 원했던 것 이상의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제는 저희 호텔이 일본 내에서 특별한 명성을 얻게 되었고, 다른 호텔들도 저희의 경영 방식을 배우기 위해 저에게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을 피하려는 경향이 확산되면서 다른 호텔 운영자들이 저희가 어떻게 이런 특이한 전략을 통해 성공을 거뒀는지 궁금해했던 거죠. 몇몇 호텔 사장님들은 직접 찾아와서 저에게 운영 비결을 물었고 저희가 경험한 문제들에 대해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저희는 그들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어떻게 관광객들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얘기해 주었죠. 중국인 없는 호텔이라는 명성을 얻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한국식 환대의 영향을 받으면서 어떻게 서비스 품질을 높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비록 중국인들을 일부러 피하게 되었지만 그 대신 고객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 더 깔끔하고 효율적인 시설을 제공하려는 노력을 기울였고, 이를 통해 일본 내 관광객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호텔은 다른 호텔들에게도 영감을 주는 사례가 되었고, 점차 더 많은 호텔들이 저희 방식을 채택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저희 호텔은 단순히 중국인 없는 호텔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훨씬 더 넓은 의미에서 서비스와 품질을 중시하는 호텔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매일 한국인 관광객들을 만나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에 대한 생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친절함과 매너를 직접 경험하면서 내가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일을 한다면 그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정말로 조직적이고 효율적이었으며 그들의 태도와 일 처리는 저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죠. 그들은 항상 세심하게 배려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갔습니다. 저는 그들의 삶의 방식, 문화, 일하는 태도에서 얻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 사업에 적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한국인들과 함께 지내며 배우고 나도 그들처럼 훨씬 더 발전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고 느꼈어요. 그러면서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그들과 함께 일하며 더욱더 좋은 영향을 받는 삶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은 단지 사업적인 성공을 넘어서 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다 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언젠가는 꼭 한국으로 가서 한국인들과 함께 사업을 하고 그들의 긍정적인 영향을 받으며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겠다고요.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